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2차 영웅던전 리턴즈가 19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와! 과연 이번 영던 리턴즈에서 어떤 몬스터를 고르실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몰리몰리.
안녕하세요, 몰리입니다. 우선 영던 리턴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해당 영던 태생 사성 몬스터 조각이 층마다 25개씩 드랍이 되는 이벤트 던전으로 조각 50개를 모으면 하나의 몬스터를 소환하실 수 있어요. 그럼 최대 5마리까지 소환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몰리의 꿀팁! 길드 상점에서 구할 수 있는 만능 소환서를 활용하며 최대 10마리까지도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이득!
와우.
이번 영던에서 고를 수 있는 몬스터는 빛 브라우니, 암코볼트 폭탄광, 물조커, 불사무라이, 풍해적 성장 이렇게 총 5가지 몬스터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요. 몰리가 알려주는 상황별 어떤 몬스터를 고르면 좋을까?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몰리몰리.
첫 번째, 나는 아무것도 없는 섬린이다. 서머너즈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5가지 몬스터 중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면 각자의 상황에 맞게 빛브라우니 혹은 암코볼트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몰리의 첫 번째 추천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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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브라입니다. 빛브라는 기본적으로 19% 공속 리더이며 패시브 효과인 세 번째 스킬 사소한 원한이 강화 효과 제거가 있어서 PVP 해제러로 사용하기 좋은 아이라서 완전 추천드려요. 물론 암코볼도 해제러로 사용하기 좋은 아이입니다. 세 번째 스킬의 강화 효과 해제와 함께 조턴 침묵을 걸 수 있어서 상대방 몬스터를 바보로 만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리더 효과가 암속성 50% 효과 적중 증가라서 사용하기 애매하다는 게 살짝 아쉬워요. 두 번째, 나는 이미 빛브라우니와 암코볼트를 둘 다 가지고 있는 고인물이라면 그냥 각자의 몬스터 상황에 맞게 스킬 작업을 할 수 있는 아이를 고르시면 됩니다. 참 쉽죠? 물브라, 풍브라를 시작하고 싶다면 빛브라우니, 물해적, 암해적을 시작하려면 풍해적, 코볼트들을 시작한다면 암코볼트, 암조커, 풍조커를 키우신다면 물조커, 비담 사무가 준비되어 있다면 불사무를 골라주시면 고민 해결 끝! 하지만 불조커와 물사무는 조합 몬스터 소환이 가능하니까 구하기 힘든 아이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겠죠?
몰리몰리! 이렇게 이번 영웅던전 리턴즈에서 어떤 몬스터를 고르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정답입니다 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몬스터를 고르시고 추천해 주실 건가요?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뿅!